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고양시 행신동의 행신임마누엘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덕만 목사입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어, 시원한 바람이 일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 현상들 때문에 어려움과 또 근심을 겪고 있는 것 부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시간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예수님이 주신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잠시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직전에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삼 년 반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새로운 이스라엘 나라를 이 땅에 실현시키기를 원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만 아무 의미 없이 십자가에서 처형장의 이슬로 사라진다는 예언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어찌 이런 현상 앞에서 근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걱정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보면 근심이 당연한 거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 앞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왜일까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근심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 믿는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누구를 믿느냐가 중요합니다. 로마 황제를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왜요? 이 세상에서 내가 지금 십자가에서 죽으면 온 세상이 끝나는 것 같지만, 맞춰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십자가의 고난은 매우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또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믿음의 본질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섭리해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에 보고 있는 현상들은 지나가 버릴 수 있는 일들입니다. 아무리 지금 현장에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 고난 또한 지나갈 수밖에 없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믿음은 지나가는 믿음이 아닙니다. 영원한 믿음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거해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니라 내 아버지 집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이월부터 시작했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여러 가지 마음의 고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교회 교인들은 모이지 못하는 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런 일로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주고 계시는가? 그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신가? 그 사건에 집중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걱정하고 염려하는 이 일들이 별일이 아니고 지나가 버릴 터널밖에는 안 된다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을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감사, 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여러 가지 계속 지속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는 이 현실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곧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가을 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